와, 인물들이 훤하군요.
수석 부회장 권영주 인사 올리겠습니다. 예, 연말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예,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안 좋은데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어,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 보니까 오래간만에 뵙는 사람도 어, 있습니다. 참 반가운 얼굴도 있고 각 그 지역 지역에 어, 훌륭하신 분들이 대표로서 모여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네, 그리고 어, 시장님하고도 건의를 해서 어, 여러 지금 송년사는 다 아까 다 하셨고요. 그 내년에도 좀 멋지게 그 여러 생활을 하는데 필요할 수 있는 필요한 우리 조직이 되게끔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 생활하는데 필요한 조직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가려운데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게 잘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저희는 여러분들 의견을 받아가지고 가급적 우리 성남시나 또는 각 구청에 반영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 생활 환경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 새해 큰 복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 둘 셋 하면 하셔야 됩니다. 손을 예, 장갑 끼시고 손을 양옆으로 어, 얹으시고.
케이크 너무 예뻐.
자, 손을 양옆으로 얹어주시고요. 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커팅하시고, 커팅하실 때 우리와 같은 부-, 박수를 보내드리기 바랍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숫자만, 어, 술이든 물이든 채워만 주시고, 예, 건배는 이제 우리 박면영 회장님께서 아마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먼저 급하게 마시지 마시고, 자, 회장님 준비 되셨나요? 자, 자, 오찬을 시작하기 전에 우선 먼저 분판연을 대표하시는 박면영 회장님께서 건배를 제의하시면 모두 우렁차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여기 저 제일 연세 많으신 분하고 같이 오세요. 같이 이걸로 드셔야 되잖아요. 이거 아니 이거 좀 채워주세요. 자, 저하고 민주활동을 같이 하는 우리 서경환 우리 부회장님께서 아마 여기서 제일 연장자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구호는 아, 나가자, 나라와 가정과 나 자신을 위해서 요즘 그럴 때입니다. 제가 신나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나가자입니다. 알겠습니까? 네. 그래서 제 목소리보다 적으면은 삼창하겠습니다. 신나게!
나가자! <laughs> 나가자.
우리 모르니까 리모컨이 합시다. 리모컨이라 합시다. 리모컨.
<laughs> 아, 나가자.
혹시 식사 나오시기 전에
누룽지 버섯 탕수육인가? 음. 맛있게 드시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뺄 때 안 뺄 때를 잘 보고 해야 된다.
하도 만나서. <laughs> 하도 만나서.
아니, 왜 그러냐면 집중이 조금 집중해서 안 돼.
네, 예, 예. <laughs>
인사, 인사 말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하고.
들어온 자식인 줄 알고 물으려고 그랬어요. 이십오 년도 화이팅입니다. 네.
여기, 여기, 여기 왔습니다.
그리고 식사 중에 식사들 하십시오. 예, 식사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제가 어, 일보다 좀 늦었는데요. 어, 우리 분판연 우리 박면혁 회장님, 아이고 한 해 동안 또 고생하셨고 또 우리 이렇게 동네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시네요. 그래서 각 동네 우리 분당 판교를 판교도 분당이니까 그냥 분당을 잘 이끌고 계시고 동네 구석구석에서 나라 걱정하시며 또 예, 우리 시의 어, 발전에 또 많은 또 응원과 힘을 보태주셔서 우리 분판연 회원님들께 제가 늘 자주는 못 뵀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 지금 나라가 어렵고요. 어, 저는 성남을 그냥 성남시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고 성남의 일을 하고 있지만 이 나라 시국을 매일매일 뭐 뉴스나 이렇게 접하면은 이 일하는 기분이 좀 잘 안 나요. 그래서 성남의 일 속에서 보람을 더 찾으려고 열심히 지금 노력을 뭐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, 요새 아주 마음이 좀 싱숭생숭합니다.
맞아, 답답해 죽겠어. 안정돼야 돼. 하여간 나라가 안정돼야 돼. 아유, 속이 상해.
다들 비슷한 마음이실 텐데 하루빨리 예, 뭐 정리가 돼야 되겠죠.
이거? 이거? 먹어봐야지 알지.
그리고.
짬뽕? 짜장면. 응? 이제, 이제. 응.